2004년 돈키호테같이 태어난 해 힙합에 빗물려 받았지 나의 정맥이 존재. 가볍게 보고 덤볐으니 니들 너무 못해. 그러니 도태 난 못해서부터 랩하면서 태어나서 독해. 이제 터졌지 내 포텐. 설마 아니 구태 불편한 가지들 전부 쳐내. 가져가는 새끼들과 모두 올려 뻔해. 가면 쓴 놈들만 판치지. 나 진짜로 뱉어 180도 판을 돌리지. 너 어떻게 빡이 안 치겠니? 지금까지 참고만 살아왔지. 말만 삼도들 꺼져. 그 위선 진짜 머리가 터져. 너무 허기져서 이젠 다 먹었지 like 허기 워기. 또 진짜들과 나는 워키토키. 이 대가통은 아보카도 마냥 으깨져 like guacamole. 내 스타일은 오도스 끊어 패버려 like 구간사키. 초중고 대학 편했지만 씨발 가짜들만 건재. 이제 해약에서 이 새끼들을 재단 앞에 번제. 오케이, 난 항상 no cap. 내 랩은 선명해 마치 4K. Cocaine 없어도 신들리던 랩해. 보여주지 one take. 증명했을 때까지 stay. 그때까진 절대 할 수 없어 vacation. 내 포 12년도 occasion 1도 2반대 너의 속 보이는 뻥카. 차라리 해라 홀릭 쇼키처럼 레카. 넌 자꾸 말만 씨부리지. 그따위로 넌 여자한테 못 씨부리지. 난 부모님 닮아 도끼를 품어 부지런함. 넌 그냥 나를 하물간 노인처럼 고독사함. 뉴에라 모자의 회색 맨투맨 붐뱁이 근본 랩 auto-tune singing하는 쉽게 이제 좆돼. 난 요리조리해서 널 맛있게 요리해. 바삭하게 잘 구워진 구운뱀. 넌 PC방에서 롤게임하는 롤창. 반면 난 랩게임 존나 하는 랩창. 젠장 너 뒤늦게 좆됐으면 직감. 빠져나가려 해도 늦었지 진짜 하하. 뭔 놈의 래퍼 그냥 해라 취혀. 난 상상할 수 없어 정장 입은 직업. 니들이 술자리에서 백치칠 때 난 굴다리에서 프리스타일해. 내 실력 빛나 마치 크리스탈. 미슐랭은 매겨 내 랩 3스타. 넌 하긴 하해 3잡 아닌 창의처럼 blowjob. 오케이, 난 항상 no cap. 내 랩은 선명해 마치 4K. Cocaine 없어도 신들리던 랩해. 보여주지 one take. 증명했을 때까지 stay. 그때까지는 절대 할 수 없어 vacation. 내 폰 12년도 occasion.